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힐링티비입니다. 아, 오늘도 저는 또 산으로 이렇게 한번 나와봤습니다. 오늘도 이제 보라싸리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나와봤는데요. 아, 지금 꽤 돌아다녔는데 아직까지 보라싸리를 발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요새 너무 가물기도 하고 나무, 날이 너무 더워요. 지금도 뭐 삼십이 도 뭐 이렇게 올라가니까 버섯들이 잡버섯도 많이 보이질 않아요. 간간히 보이긴 하는데 많이 보이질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번에는 에, 그
세 시간 삼십 분 지났습니다. 현재 시각 열두 시 삼십칠 분, 거리 삼 점 구 킬로미터, 고도 사백구십오 미터입니다.
능이 포인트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요.
세 시간 삼십 분 지났습니다.
아, 세 시간 반 지났다고 지금 아, 생태쌤에서 나오고 있죠.
현재 시각 열두 시 삼십칠 분, 거리 삼 점 구 킬로미터, 고도 사백구십오 미터입니다.
아, 그런데 꽤 돌아다녔습니다. 돌아다니는 시간이 꽤 됐는데 아, 오늘도 보라싸리를 아직까지는 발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번에는 아, 능이 버섯 그 포인트를 보여드렸는데요. 아, 오늘은 그 송이 버섯이 많이 자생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여러분께 또 이렇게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런 곳이 지금 좋은 곳인데요. 이래 보면 이제 소나무들이 이렇게 많이 있죠. 소나무들이 이렇게 있으면서 이렇게 남향에서, 남향인데 그늘이 좀 많이 든 곳, 그런 곳이 좋습니다. 그리고 아주 좋은 포인트는 남동쪽, 그리고 서동, 저 남서쪽이 좋은 거죠. 아, 그런 데가 좋다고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여기 이제 이래 보면 햇빛이 이렇게 간간히 드는 곳도 있죠. 이런 곳이 좋습니다. 역시 이제 마사가 이렇게, 마사가 이렇게 있으면서 이런 바닥이 이런, 이런 곳이 좋습니다. 물빠짐이 좋고 또 바다, 바람이 서늘하게 불어오는 곳, 그런 곳이면 최고의 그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햇빛이 간간히 들어오죠. 이런 곳을 찾아다니시면 에, 앞으로 한 보름 정도? 어, 그러면 올라올 것 같아요. 열흘에서 보름 정도, 그 정도 걸리면 올라올 것 같은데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잘 이제 기회가 되시면 이 영상 보시고 잘 머리 기록을 해 놓으셨다가 또 송이 또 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이제 말씀드렸는데 삼은 찾을 때는 아래를 내려다보고 찾으시면 오엽, 그리고 뭐 삼구가 됐든 사구가 됐든 눈에 딱 들어옵니다. 그렇게 해서 찾으시면 되고요. 버섯은 올라가면서 찾으시는 게 더 유리합니다. 낙엽을 들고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올라가면서 찾으시는 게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 오늘도 나름대로 열심히 이렇게 다녀봤는데요. 오늘 또 보라싸리를 뭐 찾아내진 못했습니다. 또 제가 며칠 안에 또 보라싸리가 성장을 해서 군락을 이룬 곳에서 여러분들께 보라싸리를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힐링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